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삼 년째 퇴직 후 은퇴 생활을 보내고 있는데요. 세계 문화유산으로 유명한 앙코르와트의 나라 캄보디아에 대해서 이민이나 은퇴생활 또는 여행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캄보디아의 생활정보와 여행정보인 비자정보, 집구하기, 생활물가, 한 달 생활비, 의료보건, 치안 교통상황, 은행 이용 방법 등을 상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제이 부 이야기로 날씨와 기후 조건, 비자 문제, 안전과 치안 상황, 생활물가, 주거비, 이민 은퇴 생활 여건 등 동영상을 통해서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낯선 해외에서 한 달 또는 그 이상 장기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시라면 사전에 인터넷, 카페, 현지 교민 생활 정보지 등을 통해서 충분한 사전 검토가 이루어진 후에 현지 답사를 먼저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선 날씨 문제를 먼저 말씀드리겠는데요. 캄보디아 기후는 열대 몬순 기후로 우기와 건기로 나뉘는데요. 건기인 십일월과 사월은 비가 내리지 않고 우기인 오월과 시월까지는 거의 하루에 한 차례 이상 스콜성 소나기가 내립니다. 비가 내릴 때는 매우 강한 바람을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기 때문에 시내 도로가 물바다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 비는 대부분 삼십 분에서 한두 시간 내리다가 그치기 때문에 금세 또는 햇볕이 내려쬐이기도 합니다. 캄보디아 기온은 연중 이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 사이를 오가는데요. 일 년 중 여행하기 좋은 시기는 건기인 십이월에서 이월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한국의 초가을 정도 날씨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더운 시기는 건기가 끝나가는 삼월에서 오월까지로 아주 강렬한 뙤약볕이 대지를 달구기 때문에 무더운 날씨로 이 시기는 여행하기에 썩 좋지 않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특히 더운 날씨에 힘들어 하시는 분이시라면 날씨 문제를 신중하게 고려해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캄보디아의 더운 날씨에는 한국에서 지내고 한국의 추운 겨울 날씨에는 따뜻한 동남아에서 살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치안과 안전 문제가 매우 중요한데요. 캄보디아의 치안 상황은 한국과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 발생 시 효과적으로 경찰력의 도움을 받기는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캄보디아인들이 순수하고 소박한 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력 사건이나 흉악 범죄는 거의 없는 편이며 총기 소지 자체도 불법이기 때문에 필리핀처럼 총기 사고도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을 상대로 소매치기나 절도 등은 종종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권이나 귀중품 등의 보관은 각별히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의료보건, 도시 인프라를 좀 살펴볼 텐데요. 어, 제가 동남아를 여행을 해보니까 태국과 말레이시아는 비교적 의료나 도시 인프라가 잘 갖춰진 편이고, 나머지 국가들은 아직도 매우 열악한 수준으로, 그나마 최근에 베트남은 급속한 경제 발전으로 상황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동남아에 이민이나 또는 은퇴 생활을 고려하시는 분이시라면 가급적 대도시에 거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아프다거나 위급한 상황이 발생 시에 그래도 대도시에 살게 되면 현지 병원 시설이 좀 양호한 편이고, 또 한국인 의사가 진료하는 병원이 많, 많이 있기 때문에 아주 위중한 병이 아니라면 응급치료를 받을 수 있고 추후에 한국으로 이송을 한 후에 진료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외에서 거주하시려면 가장 먼저 하우스를 렌트하거나 매수를 하셔야 될 텐데요. 원룸 형태의 레지던스나 소형 아파트, 플랫 하우스 경우에는 적게는 이백에서 육백 불 정도면 가능하고요. 룸이 두세 개 또는 그 이상이라면 삼백에서 천오백 불까지로 다양합니다. 다음으로 식비나 교통통신비 등은 한국보다도 매우 저렴한 수준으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면 가능할 것 같고요. 특히 이 나라의 농산물 값은 매우 저렴합니다. 하지만 공산품 값은 이 나라에서 생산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한국과 비슷하거나 아주 비싸며, 특히 자동차의 경우에는 관세가 비싸기 때문에 한국 자동차 값의 두 배 이상으로 매우 비쌉니다. 따라서 특별히 소비 성향이 강하다거나 유흥을 지나치게 즐기시지 않는다면 평균적으로 한 달 생활비는 일 인 가족이라면 천 불 내외, 이, 삼 인 가족 그 이상이라 그러면 천오백에서 이천 불 정도로 한국의 육십, 칠십 퍼센트 수준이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은 교통수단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대부분이 오토바이를 이용하거나 뚝뚝을 이용하고 있고요. 대중교통인 버스가 노선별로 있기는 합니다만 아직은 시간 간격이 매우 뜸하고 활성화되어 있지 않으며 운행버스도 많지 않아서 이용자는 매우 드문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현지인들처럼 오토바이를 이용하기 때문에 교통비 지출은 매우 적은 편인데요. 가끔은 차를 이용하거나 뚝뚝을 이용하기도 하는데, 특히 베스앱 뚝뚝은 요금제 미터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화면에서 캄보디아 주택 형태를 보고 계시는데요. 이 나라 대부분은 플랫하우스에 살고 있으며 빈부격차가 심하기 때문에 상위 계층은 고급형 단독주택에 거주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이 아직은 빈곤층이기 때문에 원룸형 서민주택이나 또는 아주 영세한 방 한 칸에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국인은 원칙적으로 대지가 있는 주택은 매입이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 렌트를 하게 되는데요. 단지 대지 지분이 없는 아파트나 콘도, 오피스 등은 외국인도 취등이 가능합니다. 렌트비는 비교적 매우 저렴한 편으로 참고로 원룸형은 최저 백오십 불에서 사백 불 정도, 방 두세 개 이상은 사백 불에서 천삼백 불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한국처럼 중개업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직접 렌트하는 집을 찾아다니거나 이 나라의 크메르 이십사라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올라온 매물을 직접 확인하고 부동산 업자에게 전화를 해서 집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플랫하우스 주택 내부는 제가 플랫하우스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저희 집을 촬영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플랫하우스는 보통 삼 층 정도로 연립형 다세대 주택 형태로서 긴 직사각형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방이 세 개에서 일곱 개까지 있는 경우도 있으며 내부 계단을 통해서 위층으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통상 장사를 하는 가게로 차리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거실로 꾸미기도 하고 뒤쪽은 부엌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플랫하우스 가격은 지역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일억에서 이, 삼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렌트비는 보통 사백 불에서 팔백 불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캄보디아 농촌 지역을 자주 여행을 하는데요. 농촌 지역에도 제법 빈집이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캄보디아 농촌에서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면 농촌주택은 월 백 불 정도면 렌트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시골에 전원 생활을 즐기고 싶으신 분은 어, 농촌주택을 저렴하게 임대를 해서 한번 전원 생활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제가 이곳에 와서 삼 년을 지금 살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제가 판단을 하기에는 어, 동남아 대부분의 나라들이 치안이나 안전 문제에는 뭐 행동하는데 큰 제약이 될 게 없고요. 날씨는 처음에 다소 적응이 힘들었으나 아주 더운 시기가 아니라면 크게 덥다는 생각은 많이 들지 않았고요. 몸이 차츰 적응을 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큰 도시나 지방 도시들도 우리 한국 교민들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한국 식당, 한국 마트 등이 매우 많아서 거의 한국에서의 생활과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각종 생필품, 김치, 음식까지 집으로 다 배달이 되니까요. 그리고 웬만한 도시는 한국인 학교가 또 있고 자녀 교육 문제, 또 한국의 그 종교 시설들이 다 들어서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프놈펜 같은 경우는 대학병원이 있고 한국인 의사가 진료하는 병원이 많이 있습니다만 아직도 이 나라의 의료 수준은 많이 낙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시내 곳곳에 약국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의약품을 구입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캄보디아의 화폐 수단은 주로 달러화를 주통화로 사용하고 있으며 거스름돈 정도를 자국 화폐인 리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일 달러는 사천 불의 리엘화로 교환이 가능하고요. 특히 이 나라는 윙이라는 곳이 도처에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은행을 많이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윙에서 화폐 송금을 하거나 공과금 납부를 하고 있고 시내 현금 지급기 에이티엠기에서는 달러화가 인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아직 후진국이고 또한 경제가 급속도로 많이 발전하는 나라인데요. 대부분의 은행이나 특히 제이 금융권 같은 경우에서는 예금 이율이 최소한 연 이율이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많은 곳은 십 퍼센트까지 되기 때문에 금전적 여유가 있으신 분이라면 예금 이자율 가지고도 상당한 소득을 창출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은행 계좌를 개설하기 위해서는 삼 개월 이상 장기 거주자로서 거주 확인서와 비자, 여권, 소득 증빙을 제출하면 통장 개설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캄보디아 생활에 대해서 몇 가지 상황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본인이 삼 년 동안 살아오면서 캄보디아의 장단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장점이라고 하면은 퇴직 후에 낯선 타국에 와서 지금까지 살아온 그 자신의 환경과는 전혀 다른 색다른 이국의 정서와 호기심을 좀 가질 수 있어서 좋았고요.
대부분 이웃나라를 육로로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여행하기가 쉬웠고, 연중 파란 하늘과 구름 그리고 맑은 공기, 조금 벗어나면 미세먼지가 없는 탁 트이고 쾌청한 자연환경, 달러화 사용이 가능하고요. 비자 연장이 비교적 자유롭기 때문에 만 오십오 세 이상은 은퇴 비자를 발급받아서 매년 일 년 단위로 연장을 하면 됩니다. 열대과일이 풍부하기 때문에 마음껏 드실 수 있고 저렴한 생활물가는 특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평균 기온이 높기 때문에 사람에게 질병도 덜 하다고 합니다. 사람의 평균 기온이 일 도만 높아져도 각종 질병에 걸릴 확률이 대단히 낮아진다고 하는군요. 단점으로는 사계절을 느낄 수 없다는 것과 더운 날씨, 그리고 열악한 치안과 사회 인프라 등을 들 수 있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정보와 다양한 여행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또한 기타 캄보디아에 대해서 은퇴 생활이나 여행 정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프놈펜 게스트하우스 앤 골프 투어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라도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Dup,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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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up, dup, da, di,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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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